집에 가서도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다 싶은 거야. 자.
뭔가 수제비 같기도 하고. 무슨 일 있었나요? 이게 아닌데. 무슨 일 있었나요? 그래, 이게 맞지. 맛있겠다. 와라비모찌 완성. 안녕하세요, 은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무엇을 해볼 것이냐면은, 제가 이번에 태국을 갔다 왔잖아요. 방콕에서 이제 브이로그를 찍으면서 티 오마카세를 갔었는데 진짜 와라비 모찌를 전문적으로 만든 거를 한번 먹어봤었는데요. 아, 진짜 그냥 녹아 없어진다. 제가 이거를 먹었을 때 내가 집에 가서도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다 싶은 거예요. 근데 또 마침 와라비 <laughs> 전분을 제가 예전에 샀었잖아요. 만든다고. 날짜가 2023년 7월까지야. 이번 달에 만들어야 한다 이거지. 이게 이제 상하기 전에 전문가가 만드는 대로 그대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마침 집에서 이제 썩고 있던 미숫가루 파우더가 있는 거예요. 여기다 쓰면 되겠다 해서 가져왔습니다. 장인분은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굴러가지고 인절미 가루를 묻히더라고요. 물론 인절미 가루는 콩가루지만 뭐 미숫가루도 콩가루 비슷하잖아요, 그죠? 콩과 다양한 잡곡. 콩가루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와라비 모찌를 일단 맛있게 만들자. 와, 이거 근데 양이 꽤나 된다. 3인분밖에 안 뜯었는데 벌써 이만큼이나 됐어. 이만큼. 근데 이게 굴리면서 가루가 은근 많이 묻기 때문에 많이 필요해. 아닌가? 사실 저도 몰라요. 아, 요 정도. 보니까 요 실리콘 주걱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다 만들더라고. 3년째 잘 쓰고 있는 요 친구로 한번 해볼게요. 이 친구가 아마 내 유튜브를 같이 시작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계속 쓰고 있는 것 같아. 고맙다. 오, 전분이 너무 고와. 자, 이게 시꺼멓게 되는 게 잘못된 게 아니래요. 원래 그런 거래. 태워가지고 이 색깔이 좀 시꺼매졌네요. 나 그때 잘못 만든 건 줄 알았었는데 그게 아니었어. 불이 너무 부족한가? 오케이 오케이, 끓고 있어. 물이 좀 더 필요하겠는데? 뭔가 수제비 같기도 하고. <laughs> 만든 지 오래돼서 다 까먹었어. 왜 내가 만드는 거 안 새까맣고 수제비 같고 왜 느낌이 이러지? 채를 안 치고 넣어서 그런가? 무슨 일이 있었나요? 난 모르겠는데? 뭔가 불안하다 했더니 안 저어서 그랬던 것 같아. 이제 잘 젓고 했었어야 되는데.
이게 덩어리 지지 않게 내가 잘 젓고 했었어야 되는데 이걸 안 젓고 그냥 해버려서 이게 안 됐던 거네. 어휴 멍청아. 나 이거 예전에 만들 때도 이 똑같은 실수를 했던 것 같은데. 오, 점점 떡이 되는데? 데자뷰인가?
그래, 이거지. 조금씩 넣어가면서 이거를 다 녹인 다음에 했어야지, 은우야.
뭐 그리 급했니? 그래서 건더기가 없다. 오케이. 자, 끓여줄게요. 내가 집중하면서 본 것도 아니고 차에 대한 설명을 계속 들으면서 이거를 봤었어가지고 자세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어깨 너머로 본 걸로 지금 하는 거거든요. 잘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 이렇게 하나에 뭉쳐져야지. 아까는 덩어리가 져가지고 이게 아닌데 뭐가 문제일까? 무슨 일 있었나요? 전 아무 일도 없었던 것 같은데. 이게 내가 봤을 때 끓일 때 너무 강불로 했었던 것 같아 방금.
다시 와라비모찌 넣고 물 넣어주고.
충분히 저어준 다음에 다시 해볼게요. 냄비가 아까는 너무 깊이가 없어가지고 젓지를 못하겠더라고. 그래서 요걸로 바꿨어요. 오케이, 다시 한번 해봅시다. 이번에는 성공하겠지. 중불로. 이래서 복습이 중요한가 봐. 아니 진짜 내가 이거 와라비모찌 몇 번을 만들었는데 와, 이거를 다 까먹었네. 내가 나한테 충격받았어요. 이렇게 못 만드는 사람이 아닌데 내가. <laughs> 이번 기회에 내가 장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래, 이렇게 서서히 만들어줘야 이게 맞지. 그래, 이게 맞지. 드디어 정신 차렸구나, 아누누. 됐다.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얼음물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10분을 식혀주더라고요. Good. 눈 넘어 배운 거는 이거였어. 자, 이제 다 된 거 같거든요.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굴려가지고 한번 넣어주도록 할게요. 오마카세 선생님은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똑 떨어뜨리고 여기도 이렇게 한 다음에 묻힌 다음에 이렇게 놔두면 완성. 내가 생각하던 그런 모양은 안 나오는데 그 전문가님이 만들 때도 막 모양이 예쁘진 않았어요. 엄청 예쁘진 않았어. 맛있겠다. 냄새가 너무 좋아. 모양이 내가 생각하던 그 모양이 아니긴 한데 실리콘 주걱으로 막 모양을 만들어서 넣었었어요. 태국 갔다 왔을 때 바로 만들었어야지 이게 기억이 타다닥 날 텐데 이게 만들면서 기억나고 만들면서 기억나고 하니까 만들기가 힘드네. 이야! 오케이. 얘네가 미숫가루다 보니까 와라비모찌 만나니까 바로 녹아버려서 지금 여기 넣어서 흔들고 있습니다. 와!
오, 됐어. 비주얼은 그렇지만 와라비모찌 완성! <laughs> 만드는 것만 봐서 이게 장인이라고 느낀 게 아니고 평소 같은 와라비모찌는 뭔가 쫀득쫀득하고 약간 그랬는데 얘는 그냥 입에서 녹았었거든? 고사리 전분으로 100% 만들기도 했고 바로 먹어서 그렇다고 하기도 했거든요. 저도 과연 그 맛이 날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추 비슷하게 만들었거든. 너무 너무 고소해. 식감이 진짜 다르다. 그때보다 조금 더 쫀득해지긴 했는데 평소에 만들던 그 와라비 모찌의 쫀득쫀득함이 없어졌어. 이게 찬물에 넣어서 식어서 그런가? 어떻게 이런 식감이 나오지? 와. 계속 먹게 되네. 흑당도 뿌려서 먹어볼게요. 오. 근데 원체 미숫가루가 달아가지고 흑당을 안 뿌려도 될 것 같아요. 너무 달아졌어. 와. 네, 오늘 이렇게 와라비 모찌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뭔가 옛날에 만들 때는 만들 때 확신이 없고, 오, 이게 와라비 모찌인가 보다 했는데 막상 태국에서 먹어보고 또 다시 만들어 보니까 이게 찐 와라비 모찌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된 것 같아요. 그 맛이 있고, 원래 떡의 쫀득쫀득함이 싫어서 떡볶이에 떡도 잘 안 먹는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지 저한테는 아주 최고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이제 어깨 너머로 배운 이 방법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인당 10만 원이었으니까 10만 원짜리 꿀팁이라 하자. 그럼 안녕.